자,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?
것을 환영합니다.
두 판만 이기면 챌린저입니다. 일단 상대는 트페입니다. 룬은 이렇게 들었습니다. 야, 나 무빙 마 잘하네. 이때 즐겨야 돼. 지금 이때 빠져야 돼. 어, 저렇게 트페가 사타인가 저게? 아무튼 그것만 피하면 되거든요. 자, 이거 사타 여기다가 쓸 때 이제 압박하면 되겠다. 자, 지금
반짝이는
녹성력 빨고 바로 빠져야 돼. 이거는 약간 딜교 실패. 어, 인정할게요. 좀 잘하네. 렉사이 줘야 돼요, 이거는. 어, 원래 킬량보는 잘 안 하는데 웬만한 상황이면 진짜 렉사이는 무조건 줘야 돼요. 초반에 렉사이가 무조건 게임 굴려야 돼요. 아, 그리고 집 가서 한 요정도 돈이 모이면 그냥 도란의 반지하고 신발 사면 됩니다. 텔은 아낄게요. 텔 안 써도 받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. 자, 뽀삐는 죽었고, 시야 켰고, 판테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근데 판테 또 잡고 갔네? 이러면 나쁘지 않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는 포식자로 바로 따라가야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지금 위에 헤카림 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뽀삐 있기 때문에 좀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이러면 나쁘지 않다? 이러면 뽀삐 텔, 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텔 쓸게 내가. 이러면 라인 손실은 안 본 거죠? 미드도 이거 뽀삐가 받아먹으면 되겠다?
꺼져!
살았다 이거는. 이렇게 노플이거든요? <laughs> 아이, 멍청한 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트페야. 아니, 이걸 다 해붙일 생각을 하냐? 야, 대단하다, 야. 이러고 저는 또 집 한번 갔다 올게요. 아, 근데 이거, 와, 뽀삐 뭐? 어, 저거.
학살 중입니다.
오, 뭐야? 야, 저거 살면 내가 진짜 왼쪽 손목 단련해야겠다. 왼-, 어, 뭐야, 죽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죽었네. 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bottom! Good. 트페 왜, 왜 왔지 얘? 야, 절대 빼지 않는, 절대 빼지 않아요 우리 트페 형님은. 그냥 안 와?
처치했습니다.
안 오면 나 죽는다? 약간 이런 마인드. 난 저런 마인드 너무 좋아 진짜. 정글로 만나면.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먹어라 너. 어. 야, 전령까지 챙겨? 미쳤다 뽀삐. 와, 뽀삐 영향력 뭐야?
적을 처치.
와, 진짜 나 트페한테 나 이거 뭐라도 제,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트페한테? 요새 이 선체 파괴자가 유행인가봐. 선템으로 무조건 이걸 가네. 난 그래서 에이디 챔들이 부럽더라. 에이디 챔들은 진짜 템이 다 다양해가지고 유튜브 각을 계속 뽑을 수 있는데 에이피 챔들은 너무 한정적이야. 그래서 유튜브가 뽑기가 어려워. 그게 참 아쉽다는 거. <laughs> 한테 절대 안 온 거 봐. 야, 얘네 다 마음에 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, 이제 한 판만 이기면 된다. 진짜 싹 한 판. 막판 가보자. 상대는 날먹 카타리나입니다. 라인은 좀 땡기고 싶은 게 우리 팀 정글이 풀캠이라 리신이 더 빨리 올 가능성이 있거든요. 상대가 카타이기도 하고. 아, 리신 벌써 간대? top 저거 사냐?
퍼스트
와, 선취점 따고 갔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뭐냐 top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판부터 개잘하는데 다 top들이? 카타리나. 와, 이거 만화 됐으면 와, 땄는데.
적을 처치.
와, top은 그냥 양악하네 저 친구. 나는 라인전에서 그냥 지루하게 가면 돼. 누우면 돼 한마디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또 땄어. 진짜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미친놈이구나 너. 아, 근데 이거 약간 비에고 동선이 살짝 아쉽다. bottom 가서 지금 딱히 뭐 하지를 못하는데 내가 봤을 때 그냥 top이나 좀 몇 개 한번 봐주는 게 더 좋지 않나. 아, 이거 전령 치는 판단 난 모르겠다. 자꾸 억, 억지로 전령 치는데 비에고가? 야, 전령 뺏기면 안 되는데? 야!
아이고, 씨, 됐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근데 진짜 세트는 지린다.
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, 이거 다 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발진이야, 임마. 여기까지, 여기까지 무조건 따야 돼. Q 아껴뒀다가 지금. 아니, 이거 지금 다 집 타이밍인데 용치는 판단 맞냐? 빼야 될 것 같은데? 야, 저걸 용치네. 야, 진짜 이게 감심장인데? 그 빼는 법이 없어. 그러니까 전판 특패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봐봐봐. 너라면 할 수 있잖아, 진. 그렇지. bottom에 붙어주는 판단 진짜 미쳤다. 무빙 치면 안 돼요, 이런 거. 어. 이럴 때는 그냥 아예 무빙을 안 치는 게 무빙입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디. 집중하세요.
와, 카르마 쉴드 모임?
가에 흔들리.
나 진짜 방금 그냥 거의 트롤이었어. 근데 사실 던진 게 아니라 유도한 거라면?
파괴했습니다.
끌어들이기 위해? 여기 있다. 아, 이 새끼 이럴 줄 알았다.
필승
와, 진짜. 아, 이거는 약간 어떻게 알았냐면 아까 리신이 여기서 한번 보였고 카타가 갑자기 아래 무빙을 친다? 우리 팀 여기 다 보였는데? 그거는 개뻔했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렉 걸렸다. 어우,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뭐야, 뭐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남
뭐지? 아니, 야, 이거 막판, 어, 막판인데 이게 이렇게 쉽게 끝나버리네? 그래서 오히려 좋아. 원래 승격전은 버스로 깔끔하게 가는 거야. 솔직히 버스도 아니야. 아무튼 아니야. 아, 얘네 싸운다. 아무튼 뭐 금화체 구간도 이렇게 게임이 끝나면 싸워요. 자, 이제 저는 랭크가 업데이트 될 때까지 어, 사리도록 할게요.
오!